샬롬, 사랑하는 박가네 가족 여러분, 한 주의 시작, 오늘도 오메가 가자! 어떤 한 이야기입니다. 어느 전장에서 하루의 전투가 끝나고 나서 한 지휘관이 그날의 전투 상황에 대해서 장교들과 함께 평가를 하고 있었습니다. 지휘관이 한번 물었습니다. 어느 군인이 전투한 그날 가장 탁월한 군이었는지 생각들을 말해보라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어느 장교는 가장 탁월한 군인은 그날 용감하게 싸우다 전사한 군이었다고 말했어요. 다른 장교들은 이 군인 또 저 군인 자기 나름대로의 의견을 제시했습니다. 그런데 지휘관은 아니요, 여러분 모두가 다 틀렸습니다 라고 말하는 것이었습니다. 탁월한 군인은 오늘 전장에서 최고로 적군을 죽인 군인이 아니라 적을 죽이려고 칼을 들어 막 내리치려고 하는 순간 퇴각 나팔 소리를 듣고 적을 치지 않고 나팔 소리를 듣고 후퇴한 군인입니다 라는 것이었습니다. 이 이야기가 무엇을 의미할까요? 바로 지휘관의 명령에 복종하는 것이 그 군인에게 있어서 가장 고귀한 일일 것입니다 라고 하는 이 교훈이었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성장하는 시간 속 정말 우리가 많이 듣는 말, 이거 해라, 이거 하지 말아라. 누구한테 많이 들을까요? 예, 맞습니다. 부모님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참 악에 빠지기 쉽습니다. 안 좋은 곳에 물들기 쉽죠. 이런 말 많이 들어봤습니다. 좋은 것보단 안 좋은 걸 먼저 배운다. 예를 들어 욕이나 비속어. 야이! 바른 말보단 안 좋은 말이 입에 먼저 배고 금방 습관이 됩니다. 그런 우리의 삶 속에 늘 나에게 다가오는 부모님의 잔소리 속 사랑과 관심이 그 묻어있는 음성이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 음성이 귀찮고 나를 좀 내버려뒀으면 좋겠다. 나에게 신경 꺼. 내가 알아서 할 거야. 이런 식의 반응을 보입니다. 맞죠? 하물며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그 음성을 나는 어떻게 대하고 있습니까? 주님의 말씀, 그 음성 앞에서도 그런 나의 태도가 있지 않습니까? 하루하루 말씀을 가까이 하기보단 내가 듣고 싶은 것만 따라갈 때가 많습니다. 그런 우리를 향해 날마다 이야기하십니다. 사랑하는 아들아, 너를 향한 축복의 길은 이거야. 그런 그 음성을 하찮게 여기듯 스킵하면 안 됩니다. 그 이유는 나의 생명을 지키고 보호하는 방법이기 때문입니다. 사방 곳곳 악한 것이 도사리고 있다. 하나님의 뜻은 항상 나를 향한 사랑입니다.
그래서 추리고 추려서 더도 말고 덜도 말고 딱 10개 뭐가 있을까요? 첫 번째, 너희끼리 화목하라. 두 번째, 오래 참으라. 선을 따르라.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해라. 범사에 감사하라. 성령을 소멸하지 말며 예언을 멸시하지 말고 범사에 헤아려 좋은 것을 취하고 악은 어떤 모양이라도 버려라. 마치 부모님이 어디 외출하시면 꼭 하시는 말처럼 식탁 위에 밥 차려놨으니까 꼭 챙겨 먹어라. 내일 가져갈 준비물 너 방 책상 위에 있으니까 잘 챙기고, 뭐 필요할 때 혹시 모르니 엄마 화장대 위에 3만 원 있으니까 급할 때 쓰고, 엄마 아빠 금방 다녀올게 라는 것처럼 요거 핵심이니까 기억하고 꼭 챙겨라. 너를 향한 나의 뜻이다. 너가 행복할 수 있는 길이야. 라는 것입니다. 나를 향한 주님의 음성이 멈추지 않았던 것처럼 갓난아기 때부터 심지어 성인이 되고 나이가 들어 할아버지 할머니가 되어서도 부모님 눈에는 그저 어린 자식입니다. 항상 사랑의 잔소리가 멈추지 않습니다. 그런데 그 음성에도 추파춥스 마냥 골라듣는 내 태도, 사춘기 팔춘기 마냥 나 건드리지 마소 이 시전. 사랑하는 박가네 가족 여러분, 우리 말 다 잘 듣자. 응? 골라듣는 추파춥스 신앙 삶 되지 말고 주님이 주시는 말씀을 하찮게 생각하지 말고 나를 향한 음성은 생명을 공급받는 것, 생명을 누리는 것이라는 것을 기억하시길 축복합니다. 길이 막혔다 느낄 때는 성령님과의 관계가 막혔을 때입니다. 그 이유는 듣기 좋은 말만 들으려 할 때입니다. 모든 말은 다 나를 향한 사랑입니다. 말씀을 듣는 삶을 통해 꾸준히 그 사랑의 관계를 맺으라는 것입니다. 나를 향한 주님의 관심과 그 사랑, 그리고 보호를 받아야 합니다. 그 안에서 건강하게 자라야 합니다. 사랑하는 박가네 가족 여러분, 이번 한 주도 주 안에 잘 자라나는 박가네 가족 여러분들 되시길 축복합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